안녕하세요. 광주 차박 전문점 캠핑스테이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더마스터 차주님께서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와 트랩오버랜드 오토어닝을 설치하러 방문해 주셨습니다. 먼저 루프탑 텐트와 오토어닝 설치에 필요한 가로바는 애니커스텀 제품으로 선택하셨습니다. 루프탑 텐트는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모델 중 스카이캠프 3.0과 스카이캠프 디럭스 제품 중 고민 끝에 가장 최근에 나온 디럭스로 선택하셨는데요. 기존 스카이캠프 3.0 시리즈에서 더 쾌적하고 편리한 캠핑을 위해 업그레이드된 루프탑 텐트입니다. 해당 차주님은 추가로 신발장, storage rack, 사다리, HC 스텝 등 옵션들을 더 추가하셨는데요. 특히 사다리에 발판을 설치하는 HC 스텝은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사다리를 밟고 올라갈 수 있어 가장 인기 좋은 추가 상품입니다. 사다리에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접고 펼 수 있는데요. 사다리 사이로 발빠짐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설치해 놓으면 편리하시겠죠.
설치하는 데 시간 오래 걸리죠. 이 정도는 무조건 나오지. 영상은 조금 넓으네. 이게 높이에 따라서 다르니까. 도구가 잘 나와 있어서. 예.
틈이 바로 내리는 게 빠르게
아.
그래요?
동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트랩오버랜드 사이드 어닝까지 모두 설치해드렸는데요. 가로바, 루프탑 텐트, 사이드 어닝 설치까지 총 2시간 소요되었습니다. 작업이 모두 끝난 후 사용 방법을 설명해드리는데요. 사용 방법을 포함하여 주의사항, 꿀팁 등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 사용 방법을 설명드린 후 트랩오버랜드 오토어닝 사용 방법도 설명해드렸는데요. 참고로 루프탑 텐트 사다리가 조수석으로 내려오는 제품이다 보니 사이드 어닝은 간섭이 없는 운전석 방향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해당 오토어닝은 따로 운전석, 조수석 방향이 없는 제품으로 추후 루프탑 텐트 탈거 후 조수석 방향으로 위치를 바꿔서 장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트랩오버랜드 오토어닝은 반자동으로 펼치고 접을 수 있어 매우 간편한데요. 자동으로 말리는 롤업 방식으로 기존 수동식 어닝과 달리 별도로 잡고 있을 필요가 없이 스스로 자립이 가능하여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내부에는 추가로 확장할 수 있는 50cm 프레임이 숨어져 있는데요. 캠핑 환경에 맞게 조절하여 더 늘려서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치한 가로바, 루프탑 텐트, 오토어닝, 윈드가드는 모두 광주 캠핑스테이에서 구매 및 설치까지 가능한데요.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차박 전문점 광주 캠핑스테이에 방문해주시면 다양한 제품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잠깐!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가로바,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